지구 전체를 한 마을처럼 여겨 이르는 말, 지구촌. 이처럼 우리는 마을, 나라, 나아가 전 세계인들과 서로를 존중하며 더불어 살아갑니다. 푸르름을 더해가는 4월에는 우리 아이들, 다른 나라, 그리고 지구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는 소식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서울시 교육청의 2021년 4월 소식 함께 만나볼까요? 갈수록 심각해지는 지구온난화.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해 우리는 어떤 것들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기후위기의 주요한 원인인 지나친 육식 위주의 식습관을 줄이기 위해 서울시 교육청에서 사람과 동물, 지구의 건강을 동시에 고려하는 그린 급식을 운영합니다. 이를 위해 모든 학교에서는 한 달에 2번 채식급식을 먹고 일부 학교에서는 그린바를 설치하여 채식 선택제를 시범 운영합니다. 또한 단순히 채식급식에만 그치지 않고 학교 교육과정과도 연계할 예정입니다. 공존의 지구로 나아가기 위한 탄소 중립 급식 선언 그린 급식, 오래갈 먹거리 급식의 토대를 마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얀마 쿠데타 반발에 미얀마 각지에서 민주화 운동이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평화적인 시위에도 불구하고 이를 폭력적으로 진압하여 큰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서울시 교육청에서 미얀마 사태를 중심으로 사회 현안에 대해 토론할 수 있도록 계기교육자료 미얀마의 봄을 기다리며를 한글, 중국어, 영어로 제작하여 학교에 보급합니다. 교육자료는 미얀마의 문화를 다루는 미얀마와 나의 연결고리, 미얀마의 다양한 저항운동을 다루는 미얀마의 용감한 시민들, 일상의 평화를 다루는 어떻게 평화를 지킬 수 있나요? 미얀마 Z세대가 쏘아올린 평화의 씨앗을 다루는 우리 집에 코끼리가 있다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미얀마 계기 수업을 통해 우리 학생들이 공존과 연대의 정신으로 행동하는 세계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하며 하루빨리 미얀마의 따뜻한 봄이 찾아오기를 바랍니다. 최근 학교에서는 학생들의 정서에 맞지 않는 성차별적인 가사가 담긴 교가, 일제의 잔재가 남아있는 교가를 새롭게 만들고자 하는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서울시 교육청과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TV가 교가 제작 지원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여 새 교가 제작을 위한 정보를 교류하고 전문 인력풀도 공유할 예정인데요. 학교를 상징하는 교가의 제작 과정에 우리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며 학교에 대한 사랑과 자긍심을 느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2020년 10월부터 2021년 3월까지 서울의 중학생을 대상으로 시행된 1기 랜선야학 수료식을 온라인으로 진행했습니다. 1기 랜선야학 만족도 조사 결과 중학생 89.1%, 학부모 93.6%의 높은 만족도와 함께 87.7%가 랜선야학이 실제 학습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답변했습니다. 2021년 4월 말부터 6개월간 중학생과 대학생 멘토를 새롭게 선발하여 랜선야학 2기를 운영할 예정인데요. 랜선야학을 통해 학생 맞춤형 수업을 지원하여 학생들의 교육 격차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021년 초등학교 예비 소집 결과 소재 불명으로 파악된 17명의 소재 파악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앞으로 서울시 교육청은 미취학 아동에 대한 보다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관리를 위해 행정안전부, 교육부, 서울시와 협력하여 의무취학 처리 절차 관리 시스템을 개선할 계획입니다. 아동학대에 관한 사회적 책임을 갖고 미취학 아동을 철저히 관리하여 아이들이 안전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의 다양한 소식들을 담고 있는 월간 서울교육소식. 서울교육 소식을 웹진 지금 서울교육으로도 만나보세요. 생생한 교육 현장 소식과 다양한 콘텐츠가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답니다. 5월에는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서울시 교육청의 5월 소식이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5월에 만나요. 안녕!